종교 너머 아하. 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너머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지난 이일 서울 봉은사의 불자 청년들이 같은 강남구에 있는 청담동 성당을 찾아 미사를 드리고 천주교 청년들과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담동 성당 미사에 불교 청년들이 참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만남을 주선한 봉은사 청년회 담당 공일 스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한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원음방송이 더욱 본연의 업무를 담당하여 우리 사회에 빛이 되시길 먼저 기원드리겠습니다. 또 오경석 피디님의 평안을 기도하겠습니다.
예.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 봉은사에서 포교사회국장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스님입니다. 봉은사의 청년회 지도법사이기도 합니다.
예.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지난 이일 봉은사의 청년들이 청담동 성당을 찾아 천주교 청년들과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스님께서 이번 만남을 주서, 주선하셨다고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청담성당과 인연이 있었으면 하는 개인적 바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바람을 가지게 된 이유로서는 제가 오래전에 길상사라는 절에서 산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어른 스님으로 모셨던 법정 스님께서 명당성당에서 법문을 하시기도 하였고 또 그 답례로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길상사에서 강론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경험이 저는 참 신선했고 좋게 여겨졌기에 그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원력을 세웠고 이런 모임이 결성된 것이라고 저는 여기고 있습니다.
네, 네. 법정 스님과 김수환 추기경님의 이런 종교를 넘어선 우정은 또 익히 잘 알려져 있고 우리 사회의 어떤 화합의 또 모범이시기도 했죠.
네.
네.
네네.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은 종교인으로서 서로 이해하고 화합하며 지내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이웃 종교에 대해 늘 열린 마음을 갖고 있죠.
불교는 교리적으로, 교학적으로 타 종교에 대해 열려있는 마음을 가지게 돼 있습니다. 이런 구체적 신뢰로는 모든 불교 사찰에 가면 특히 한국 불교는 산신각이라고 하는 전각이 있어요.
네.
이는 한반도의 산신신앙이라고 하는 토속신앙의 형태를 배척하지 않고 수용한 결과 만들어진 공간이죠.
네.
가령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 뭐 원음방송, 원불교의 경우도 소태산 박중빈 선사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점에서 원불교 역시 넓은 의미에서는 불교라고 하는 이름을 쓰고 있으니까 더 이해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원불교의 이 동그란 일원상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걸 다 포용하는 개념이지요. 또, 어, 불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리적인 가르침에 있어서는 네 종교 내 종교를 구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스님께서는 평소 이웃 종교인들과 교류하면서 지내는 편이신가요?
네. 저는 평소에도 종교 일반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동국대학교 대학원에서 인도철학을 공부했습니다. 어, 보통 스님들이 이제 출가하게 돼서 교학을 공부할 때 선학이라든지 불교학을 공부하는 거에 비해서 저는 인도철학을 했던 건 불교 내 자체에 대한 어떤 약간의 반발심도 있었고 불교에 대한 도그마적인 입장들이 좀 싫어서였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교 저변에 놓인 종교 개념들을 검토하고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긴 건데요.
예.
그리고 그 당시 함께 공부했던 분들 가운데는 원불교 교무님이나 카톨릭 수사님들, 신부님들이 몇 분 계셨어요.
예.
그래서 그 당시 더욱 타 종교에 대한 교리에 대해서 검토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그 인도 철학을 이제 대학원에서 공부하실 때 원불교 교무님도 계시고 카톨릭 이제 수사님과 신부님들도 같이 있어서 공부를 한 거예요?
아, 그러면요.
어, 예. 이렇게 이웃 종교에 대한 이해는 어, 내 종교를 더 깊이 알아가는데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그때 교류하셨던 우리 교무님들 중에 기억나는 분이 있으실까요?
네. 지금도 원불교 교무님 가운데 김슈, 김수련 교무님이 계실 거고요.
어,
또 양성덕 교무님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한때 그 원음방송 쪽 일을 했던가 아니면 흑석동에 있는 원불교 교당에서 근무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김수련, 양성덕 교무 두 분 중에 한 분은.
음, 좀 이렇게 정기적으로 연락도 하고 이렇게 만나서 차담도 나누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런 기회는 서로 바쁘다 보니 못했고, 가끔 요즘도 김수련 교무님하고는 어쩌다 한 번씩 뭐 통화 한 번 했, 한 적이 있어요.
<laughs> 예. 그렇군요. 네, 네.
네.
자, 이번에 봉은사의 청년들을 데리고 이제 청담동 성당에 가서, 어, 미사도 드리고 했는데요. 우리 청년들의 반응은 어떻던가요?
네. 어, 저는 평소 이제 봉은사 청년회 법회 때 타 종교에 대한 얘기들을 자주 해주곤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여름부터 봉은사 청년법회 시간에 인도의 고전이자 현재 힌두교의 경전이기도 한 바가바드 기타 같은 것들을 한 챕터씩, 한 장씩 쭉 검토하면서 우리 불교의 관세음보살 신앙과 견주면서 설명해 준 적이 있거든요.
네.
이런 걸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현재 탄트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무척 왜곡돼 알려져 있는데 탄트리즘의 원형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주면서 청년 시기의 타종교 그리고 그 뭐 성적인 문제로 이해될 수 있는 탄트리즘의 원형이 수행의 바탕을 두고 있다, 이런 얘기를 꾸준히 들려주곤 했었죠. 그래서 이런 배경 때문인지 이번에 지난 이 일날간 청년회원들의 반응은 무척 고무적이었습니다.
네.
특히 청담성당의 주임 신부님께서 저희들에게 이제 저녁 식사까지 푸짐하게 대접해 주신 덕분에 제가 가지고 있던 일말의 부담감, 만에 하나 저희가 방문했는데 성당에서 그냥 형식적으로 대접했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 이런 부담감 전 있잖아요.
아.
근데 이제 저녁 식사까지 그곳의 주임 신부님, 관련 교무님, 또 수녀님들까지 다 함께 하셔서 자리가 이루어져서 어떤 영적인 공동체, 새로운 개념의 수행 공동체가 그 자리에서 일시적으로 열렸어요.
아, 예. 네. 음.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청담성당의 주임 신부님, 그리고 관계자님들, 그리고 청담성당의 청년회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예. 네, 네.
이 얘기도 꼭 좀 전해주면 좋겠어요.
아, 정말 우리 천주교도 이렇게 이웃 종교에 늘 열려 있습니다만, 아, 실제로 이렇게 봉은사의 스님과 청년들을 맞이해서 저녁 식사를 푸짐하게 대접을 했다라는 것이 참 감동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또 보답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이, 그러면요.
아,
조만간 그, 저희 봉은사 청년 법회 시간에 구체적으로 그 청년 회원들을 한번 초대하기로 한 시간에 약속을 서로 했고요.
네.
예, 그 후에 또 청년들 몇 명이 와서 저기 차담을 해달라 그래서 몇 분 오셔서 차담도 같이 하고 올해 출범하는 이천이십오 년 봉은사 청년법회의 임원들 이취임식 때 오셔서 덕담도 주고 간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주고받는 정이 그 정말 우정을 더, 어, 키우고 신뢰를 더 쌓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우리 스님께서 천주교 청년들을 이제 봉은사로 초대해서 차담하는 시간도 가졌지요.
네네. 그래서 저희 청년회 회장님으로부터 몇 분이 오신다는 연락을 전해받고 그 몇 분 카톨릭 청년들에게 향이 깊은 차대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 그리고 불성을 품은 중생이라는 이야기의 꽃을 피우며 양 종교 간의 카톨릭과 불교 간의 종교적 심성을 재확인하고 더 나아가서는 한반도 같은 곳에선 어떻게 이런 어떤 꽃을 한번 피워볼까.
음.
그리고 서울의 강남 지역, 청담동도 그렇고 뭐 봉은사가 자리한 삼성동도 그렇고 무척 상징적인 곳이거든요.
음.
가장 전통을 이끌어오면서도 가장 현대적인 모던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곳이어서 이런 교회를 잘 살려보자 이런 얘기를 한참 나누면서 아주 화기애애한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음. 네. 그 우리나라의 수도인 서울, 그 중에서도 강남에 있는 청담동 성당과 봉은사, 예.
네.
또 거기에는 또 우리 원불교 역삼교당도 있습니다. 뭐 큰 교회들도 많이 있죠.
아, 온, 네네.
어. 네, 그래서 우리 강남구가 우리 청년들부터 종교화합의 모범을 이렇게 또 실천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종교를 넘어서서 서로 교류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은데요. 음, 그런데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보면 나와 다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편가르고 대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스님은 이를 어떻게 좀 바라보고 계신가요?
저는 최근에 이런 분열되고 대립되고 반목하는 이런 세태에 대한 전조 증상은 이미 오래전부터 잉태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비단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 현상이기도 해요.
예.
가령 이제 이건 팔십 년대 동서냉전이 끝난 이후 철학계에서는 그 당시까지 이끌어오던 주요 담론의 얘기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이게 상당히 애매한 이제 사상인데 그 애매한 흐름이 진행됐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천 년대를 넘어서면서 이천 년 되면서 사상적으로는 포스트 모더니즘을 다원주의 사회로 또는 후기 산업주의, 산업 자본주의로 정의하면서 이 시대 정신은 오래된 문명이 거듭날 때 나타나는 회오리바람처럼 거대한 혼돈의 시기로 접어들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느꼈었습니다. 느끼고 있어요.
음.
그런 혼돈의 시대인 거죠. 코로나 팬데믹, 우크라이나 전쟁이 새로운 시대의 구분점이라고 여겨지는데 우리 한반도가 유난히 이런 구태를 보이며 안타까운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무척 마음이 씁쓸합니다.
네.
최근 인공지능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서 우리 시대 정신은 앞으로 더욱 혼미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합리적 이성의 작동보다는 알고리즘에 기반한 확증 편향의 세태가 그 증거일 텐데 이 잠복기를 거쳐서 이천이십사 년 겨울 이후 뚜렷이 발현된 것이 한반도의 병리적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이런 시대일수록 저는 고전적 가치들, 고전적 가치라 하면 주로 뭐 종교들이겠죠.
네.
종교적인 어떤 가르침에 귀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제 얘기가 꼰대, 꼰대처럼 느껴지겠지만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더 귀 기울이고 하심하고 자기 반성을 해야 되는 이 시대라고 느껴서 이런 고전적 가치 중심에 있는 경전들, 비단 불교만의 경전이 아니고 모든 고전적 가치의 핵심인 경전에 귀 기울이는 것, 이런 시대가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우리 인류 역사를 돌이켜보면 늘 이렇게 대립과 갈등, 또 전쟁이 있었고 그 와중에 인류의 성현들이 이렇게 평화를 이루기 위한 방법들을 아, 가르쳐 주셨고 그런 것들이 이제 종교로서 어, 또 역할을 해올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네, 평화를 위해서 성현들의 목소리에 귀를 어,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 종교인들이 먼저 화합을 통해 사회의 모범을 보여줘야 할 텐데요. 앞으로 또 이웃 종교와의 만남 또 계획도 있을까요?
네, 당연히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다른 종교, 여러 종교의 성직자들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주로 비교 종교학에 대한 관심도 많고요. 교무님, 신부님, 목사님, 그리고 신흥 종교, 나아가 채널링을 하신 분들로부터도 많은 영감을 좀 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불교라는 가르침이 혹시라도 만에 하나 확증 편향의 과오를 저지른다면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타 종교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봉은사 청년회원들에게도 다른 종교의 경전들을 가끔씩은 펼쳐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종교 간 대화의 사회적 모범이라는 형식을 넘어서 저 개인의 건강한, 건강한, 건전한 정신 유지를 위한다는 게 제 일차적 이유죠. 이 점에서 저는 피디님께서도 도움을 주시기 바라는데 조금 전에 원불교 역삼동 교당이 있다고 그랬죠. 그런 원불교 뭐 청년회를 교류가 될 수 있도록 좀 주선해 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사실 저는 이 종교 간 대화 모임이라고 하는 코리안 아슈람이라고 하는 모임에 제가 오래전부터 발 딛고 있으면서 이런 실천의 장을 좀 가지고 있어요.
예. 어. 예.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 연구서적들, 가령 종교와 문화, 종교와 정치, 종교와 생태, 종교와 사회라고 하는 이 시리즈 책들을 꾸준히 간행하고 있었어요.
예.
그리고 올 한 여름쯤 되면 이번에는 종교와 과학이라는 이제 부제가 붙은, 그래서 한 열 명 정도의 여러 종교 분야의 성직자들, 수행자들 모여서 각자 종교의 전통 속에서 과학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책들을 그런 토의도 하고 그 결과물로 책이 한 권 나올 겁니다.
네.
이건 아마 우리 저기 제가 어렴풋하게 알기에는 피디님께서 아마 코리안 아슈람 대표이신 이명건 박사님과도 소통하는 게 있다고 저는 어렴풋이 알고 있어요.
아, 자주 저희 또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좋은 말씀 전해주셨지요. 예.
네네. 그 이명건 대표님과 제가, 이명건 대표님을 제가 인생의 선배 삼아 모시면서 그 종교 간 연구하는 책들을 꾸준히 몇 년 전부터 내고 있어요.
아, 예, 예. 아, 아주 그, 어, 종교 간 교류라든지 또 아주 깊은 이렇게 또 평화를 위한 공부를 해오셨군요.
네.
어, 네.
네네.
이렇게 또 들으니까 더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예, 저도 우리 또 피디님께서 원불교 역삼교당 또 소개해 주실 거라고 하는, 그리고 제가 알기에도 저기 강원도 어디 쪽에는 수련원이 있죠, 그죠?
네, 네. 예, 그렇죠.
그 수련원도 좀 이렇게 교류를 해주시게 자리를 만들어 주시면 저희가 와서 하루나 이틀 정도 머물면서 수련을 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원불교, 어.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불교만의 수행 방침이 아니고 원불교 교무님, 적어도 한반도에서 소태산의 어른으로부터 시작된 가르침을 좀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고, 제가 지도한 청년들에게 귀 기울여보자 이렇게 권면할 생각입니다.
음, 네, 네. 원불교도 이제 탄생한 지 백구 년 됐습니다만, 이제 불교의 가르침을 또 이렇게 시대화하고 또 생활화한, 아, 그런 또 대중화한, 아, 종교이니만큼 불교랑 아주 상통하고 같이 공감하고 서로 배우는, 아, 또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아, 특히 우리 원불교 역삼교당 또 가까이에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계신 우리 교무님.
근데 위치는 잘 찾아보진 못했어요.
예.
이번에 알려주시면 제가 꼭 한번 먼저 연락드리고 그 원불교 교당, 역삼교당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한번 주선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요즘 시대를 가리켜서 그 우리 청년들이 종교를 갖지 않는 또 탈종교 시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어, 종교보다는 물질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고요. 우리 봉은사 청년회 담당 스님으로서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가 얘기한다고 우리 시대 청년들이 제 말에 귀를 기울일까요? 전혀 그럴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우리 피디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니까 이런 얘기 좀 해주고 싶어요. 그냥 단문적으로 얘기할게요. 부잡한 유행은 그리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 시대 청년들 부잡한 유행 따르지 말자는 얘기예요.
어,
그 불나방처럼 허황된 시로 따르기보다는 오래된 원천의 샘물을 마시는 것이 좋겠다. 그 원천의 샘물들은 대부분 고전, 더 나아가서는 경전들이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네,
그리고 이 경전의 샘물을 마시고 나서 자신을 천길 벼랑 끝으로 몰아세우며 모험을 해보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마늘과 쑥을 먹고서야 곰이 사람이 되었다 그런다. 우리 민족의 신화가 그렇죠.
내가 지금 이, 이 순간 사람인가 아니면 어떤 호랑이나 곰 같은 성품을 지녔다면 내가 사람으로, 다시 말해서 부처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거듭나기 위해서는 쑥과 마늘을 먹어야 될 필요가 있다.
아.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네.
다시 말해 극단의 끝자락에서 만날 수 있는 자신의 진면목을 만나라. 뭐 이 정도죠. 이것이 이런 얘기가 이 방송에 대한 우리 피디님의 요청이고요.
음.
또 하나는 이 방송 혹시 끝나고 나면 이 얘기를 혹시 들었다면 꼭 귀 한번 씻으시라고, 제가 잘못한 얘기가 있다면 귀 씻어서 자기 정신으로 돌아가라고.
<laughs> 아이고, 귀, 예, 예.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아유, 귀를 씻다니요. 아주 귀 담아서 듣고 마음에 담아서 아, 우리가 새겨야 될 것 같습니다. 부잡한 유행을 따르지 말라. 네, 원천이 깊은 샘물을 마시라.
네. 마셔라. 네.
네, 우리 고전과 경전을 떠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봉은사 불자 청년들과 청담동 성당 청년들의 만남 이야기, 봉은사 청년회 공일 스님과 나눠봤습니다. 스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제가 피디님께 고마워야죠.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